네, 안녕하세요. 세상 밖으로 나온 여자 세밖녀 TV입니다. 초란 유정란을 지금 여기에 사러 왔어요. 네.
오골계, 슈퍼 오골계하고 백봉 오골계하고 청계닭만 키웁니다. 일반 닭하고는 진짜 틀립니다.
네.
틀리고 계란도 훨씬 고소하고 맛있고 노란자도 영.
네네.
그리고 전부 다 야채, 시금치, 뭐 상치, 연뿌리 그런 거 먹이고.
네.
슈퍼 골개고, 요거는 백봉이고, 예, 백봉 골개고.
네, 이게 연산군 닭이라고요.
예.
슈퍼 오골계입니다. 예, 슈퍼 오골계가 난 초란을 만들어서 우리 몸을 생각해서 하나씩 먹어보려고 합니다. 생계란을, 예, 아주 건강한 계란을 한번 먹어봅시다. 고소하다. 길쭉하게 이상하게 생겼네요. 요거는 노란자가 두 개인 것 같아요. 네, 베이킹소다 물에 깨끗하게 지금 씻어줍니다. 깨끗이 지금 닦아 가지고요. 지금 말르고 있습니다. 현미식초 200ml에 초란 한 개로 그렇게 넣어서 식초를 만들 거예요. 다들 골다공증에 또 좋고 또 갱년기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또 혈관도 좋고 칼슘 한 2주 정도를 담궈 놨다가요. 나중에 껍질이 다 녹고 나면은, 예, 그때 걸러 가지고 노란자를 또 같이 믹스를 해주겠습니다. 물기를 다 닦고 나서 길쭉하게 생겼는 게요. 이런 거는 노란자가 두 개라네요. 200ml에 계란 하나로 계산을 해서 아주 색깔도 예쁘네요. 네, 팽팽하게 팽창이 돼 있는 상태예요. 지금 껍질이 조금 덜 녹은 게 있어 가지고 4일째 지금 됐거든요. 10일 정도 다 녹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날마다 힐링에서 초란 식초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껍질이 지금 다 녹았습니다. 녹아서요. 껍질 다 녹고 막으로 팽팽해졌는데 터트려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누르니까 금방 톡 터지네요. 네. 아유, 재밌어. 네, 너무 귀여워요. 지금 이렇게 터트리니까 지금 팽팽해져 있던 게 각막이 지금 이렇게 다 터집니다. 예.
쌍계란이 들었어요. 이렇게. 네, 지금 팽팽해진 그 닭알 각막을요 지금 다 터트려 가지고요, 노란자만 요렇게 또 이렇게 놨거든요. 요거를 또 희석을 해서 면보에다가 걸러내겠습니다. 드디어 초란식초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큰 병에다가 지금 이렇게 담았고요. 네, 이거는 좀 작은 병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네, 드디어 한 2주간의 그 초란식초가 완성이 됐습니다.